예쁜 척해서 미안해요. 화장이 잘 돼서. 기차 타러 갈게요. 기차 타러 가는 길에 아기 다이브 많이 만났어요. 너무 귀엽잖아요. 하, 진짜 아기들 그 자체. 수수식 미션 해줄게요. 미션 두 개를 더해서 빠르게 해줄 것임. MD 줄 기다리는데 2시간은 더 걸렸어요. MD 빠르게 뜯어줄게요. Light skin tone emoji modifier.
MD 다 뜯고 포카 거래하다가 6:30분에 들어갔어요. 아이폰 13 mini 기준 시야가 좋더라고요. 돌출이 제일 잘 보임. 이쁜 척 야무지게 해줄게요. Thumbs up sign. 월드 투어에서 그런지 팬콘 때는 주지 않은 슬로건도 받음. 이때 살짝 노래가 커지길래 시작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고 XOXO 때 시작을 해줌. 물고기처럼 낚임. 하.
인이어도 아니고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뭐지?
<laughs>
So fire 신경 돌려해 과열 결국 폭발할 텐데.
앵콜도 듣고 나오니 밤이 되었고 중국 언니한테 레이 돈도 받음. 호텔로 가는데 엔하이픈 제이도 봄. 다이브, 엔진으로서 너무 기뻤음. 평생 다이브, 평생 엔진 도전할게요. 생각보다 나눔도 많이 받아서 너무 좋았어요. 개봉 앨범도 2개나 얻음. Light skin tone emoji modifier light skin tone emoji modifier. 반가워요. 다음 날이에요. 기차 기다리면서 먹음.
사이로 오갈 수 없으니 승객 여러분께서는 이용하시는 객실 호텔 번호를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승차권을 소지하지 않은
열심히 집으로 가는 게 아니라 대전 갈 거예요. 대전하면 여러분 다 알죠? 성심당 갈 거임. 성심당 왔는데 줄도 엄청 빨리 줄어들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빵도 많이 사고 글씨류도 샀어요. Growing Heart. 이제 집으로 가줄 겁니다.
시간이 됐어. S.E.M. 목소리 낮추고도 속삭여줄래? 이 밤이 좀 더 깊어지면 뭔가 더 솔직해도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있잖아, 가끔 난 멈춰 깜찍한 상상을 해. 남들은 절대 모를걸. 이제 공개 모드야. After work night, this late night conversation 멈추지 않아. One more time, no more kill my vibe. This late night conversation 잠들지 않아. Yeah. 안녕 다이브. 어쩌면 앵글이 아침 루틴도 취향도 전부 다른 우리.
난 내가 끌리는 이유란 게 뭔지 아직 이해 안 돼. 정말 이해 안 돼. 우리만의 자유로운 90s kids. 지금까지 한 적 없는 custom fit. 반짝이는 나의 feed and like it. 홀린 듯이 눌러봐도 다 like it. 나 같은 춤을 다들 따라춰. 매일 하루 알고리즘에 난 떠. 걷잡을 수 없이 오른 미친 score. 그 누구도 예상 못할 90s kids. 우리만의 자유로운 90s kids. 우리만의 자유로운 90s kids. 우리만의 자유로운 90s kids. 우리만의 자유로운 90s 다 같이. 우리만의 자유로운 90s kids. 우리만의 자유로운.